大家好，晚上好。今天我们学了拼音和声调。 자, 오늘 배운 내용은 병음과 성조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죠. 그러면 성모는 21개고 운모는 36개였어요. 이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병음 27개로 통틀어 제가 해석을 하고 설명을 하면 우리 여러분이 잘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드릴 수 있다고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 이 27개의 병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바로 이거 아, 우, 으, 이, 우, 위, 보, 포, 모, 포, 드, 트, 느, 르, 그, 크, 허, 지, 치, 시, 즈, 치, 시, 르, 쯔, 츠, 스. 여기에 단음모 6개. 아, 우, 으, 이, 우, 위. 이 6개의 단음모는 성조가 붙을 자리고 이 6개의 단음모로 여러 가지 운모를 나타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말 니은 받침과 이응 받침을 이 단음모 6개로 해결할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 즈, 치, 시, 르 이거는 권설음이기 때문에 혀를 말아서 즈, 치, 시, 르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배운 이 내용을 음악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啊我个一无语，我婆莫波的特呢了个科呵，机器西，支持是日子子子。啊我个一无语，波泼摩波的特呢勒格克呵，几七西，支持是日子子子。
자, 이렇게 음악으로 들어봤습니다. 우리 同学们 이것을 가지고 여러 번 들어보시고, 자, 귀에 익도록 많이 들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만 再见。